안녕하세요. J-Bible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이 예루살렘의 통곡의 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통곡의 벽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보려 나왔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 통곡의 벽에 나와서 볼 때 많은 이 유대인들이 이곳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왜 이곳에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또 왜 이곳을 통곡의 벽이라고 그렇게 어, 부르고 있는지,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 통곡의 벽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통곡의 벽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통곡의 벽은 예루살렘 Old City 안 유대인 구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통곡의 벽은 유대인들이 자유롭게 기도하는 장소 중 가장 거룩한 장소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거룩한 장소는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성전의 지성소가 가장 거룩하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거룩한 장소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거룩해지고 멀어질수록 거룩함이 점점 사라집니다. 즉, 통곡의 벽은 현재 유대인들이 갈 수 있는 장소 중 예전 지성소의 위치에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란 개념은 어디에서 시작된 것일까요? 이 개념은 솔로몬의 첫 번째 성전부터 시작하였는데요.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성전을 짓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제 이곳, 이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즉 유대인들의 개념으로 하면은 성전 안에서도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즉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머무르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파괴되고 지금은 거기에 황금돔, 모슬렘들의 모스크인 황금돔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성전은 두 번 파괴가 되는데요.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이 와서 남유다를 무너뜨리면서 파괴가 한번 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두 번째 성전을 짓게 됩니다. 스룹바벨이 지은 두 번째 성전을 헤롯 대왕이 이제 확장을 하였습니다. 이 두 번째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다 파괴가 되는데요. 그렇게 파괴가 된 이후에 지금까지 제삼 성전, 세 번째 성전은 아직까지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성전의 모습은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헤롯 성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가장 동쪽에 여인의 뜰, 제사장의 뜰, 성소, 지성소로 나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성소는 성전 터에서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곡의 벽의 다른 이름이 서쪽 벽, Western Wall입니다. 이 서쪽 벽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보셨을 그 벽입니다. 그럼 이 서쪽 성벽은 왜 파괴가 되지 않았을까요? 헤롯 대왕은 성전을 지을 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굉장히 크게 지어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성전터도 거의 두 배 정도를 늘리게 됩니다. 특히 이 성전이 세워져 있었던 성전산이라고 하는 그곳은 확장을 해야 되는데 동쪽으로 그리고 서쪽으로는 하지 못하니 남쪽, 북쪽으로 그렇게 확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북쪽에는 확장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확장을 많이 했는데요. 문제는 이 남쪽의 지형이 상당히 가파르게 깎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많은 흙을 넣어서 거기를 이제 평탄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많은 흙을 넣었기 때문에 이게, 어, 흙의 압력, 토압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그 토압을 견디게 하기 위해서 이 성벽의 그 지지벽, 지지벽 그 아래쪽에는 굉장히 크고 두꺼운 벽돌을 만들어서 그렇게 넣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벽돌들은 무너뜨리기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 통곡의 벽의 가장 아래쪽에 보면은 이천 년 전에 로마 시대 때의 그 큰 벽돌이 아직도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유대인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들이 제사를 드렸던 그 장소가 이제 무너져 버렸으니 이제 제사를 드리지 못하니 이제 더욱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 기도를 해야 되는 장소는 어디였을까요? 어, 지성소라고 하는 곳은 대제사장도 대속죄일 날 딱 한 번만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그 지성소를 함부로 가거나 그 지성소의 위치를 일반 사람들이 잘못 잡으면 죽는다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성소의 위치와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서쪽 벽, 그 서쪽 벽에서 유대인들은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이디 백삼십이 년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나라를 찾기 위해 다시 한번 반란을 하지만 하드리안 황제에 의해서 철저하게 무너집니다. 뿐만 아니라 하드리안 황제는 유대인들을 예루살렘에서 내쫓아버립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신전들을 만들고 예루살렘의 이름을 아엘리나 카피톨리나로 바꿔버리고 유대 땅이라고 하는 그 이름도 팔레스타인 땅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버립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자신들이 생각하는 거룩한 장소라고 하는 그 장소에까지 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드리안 황제에게 사정을 합니다. 우리가 일 년에 딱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우리가 여기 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니 하드리안 황제가 어떤 날을 주냐면 어, 성전이 파괴되었던 그날, 태양력으로 하면 약 한 팔월달, 팔월 뭐 중순 말 정도 되는 그날인데 그때에 와서 너네가 기도를 해라 라고 그렇게 허락을 해줍니다. 유대인들은 고대하던 그날이 되면은 새벽부터 이 자리에 나와서 눈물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나라를 잃은 유대인들에게는 그토록 고대하던 날이었기 때문에 이날 새벽부터 와가지고 이 통곡의 벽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십시오, 나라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고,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그날만큼은 유대인들이 이 통곡의 벽에서 통곡하는 소리를 하루 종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보니까 아, 저 벽은 왜 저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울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저 벽은 통곡하는 벽이구나 해서 통곡의 벽이라고 그렇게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겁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여담이지만 지금의 통곡의 벽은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이 이스라엘이 탈환을 하고 난 이후에 이 장소를 거점으로 해서 유대인 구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유대인 구역을 만들어 놓은 그곳에 지금 이 통곡의 벽이 있는데요. 사실 이 통곡의 벽은 불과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기는 아랍 동네가 있었습니다. 무그라비라고 하는 그런 마을이 있었는데요. 그 무그라비 마을은 사실, 어, 육일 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 약 한 삼 일 후에 이 마을은 완전히 다 철거가 됩니다. 뭐 이유는요. 어, 그 조금 후에 있어야 되는 그런 오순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철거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가 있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통곡의 벽을 되찾고 그리고 자기네들의 유대인 구역을 되찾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그 남성 쪽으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아, 샬롬, 샬롬, 마리슈마. All the best. Thank you very much. 통곡의 벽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남자들은 무조건 여기 이 하얀색의 키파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하얀색 키파를 쓰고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뭐 모자를 쓰신 분들은 그냥 그 모자 쓰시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게 정수기를 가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요. 자, 우리 통곡의 벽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통곡의 벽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여기에 일단 벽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 벽에 벽돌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아래쪽에는 이천 년 전 거 로마 시대 때의 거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우마이야드 시대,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후기 아랍 시대, 그리고 그 위쪽에 하얀색으로 쭉 되어 있는 거는 영국 시대 때 그렇게 쌓아놓은 벽돌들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지금 아직도 회당으로 이제 여기에서는 아직도 이제 기도를 하고 있고 같이 찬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이 안쪽으로는 이제, 어, 이천 년 전에 그런 벽돌들이 다 있는데요. 지금 여기 안쪽으로는 이천 년 전에 그 벽돌들 중에, 어, 성전에, 어, 지성소의 위치로 들어갈 수 있었던 그 다리가 이천 년 전에 그 아치 다리가 아직도 저기 위쪽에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